방미통위가 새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통합하는 미디어 통신 환경에 맞춰서 방송 미디어 통신 분야를 총괄하는 그런 부처로서 앞으로 해야 될 역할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망 안에서의 그 허위 조작 정보 유통에 관해서 법이 이제 상임위만 통과한 상태이지만 본회의 통과 이후에 그 실시에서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심위와 함께 협조해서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통신망에서의 안전하고 스트레스 없는 환경 조성이 또 저희 방미통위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보통신망에서의 공정의 역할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요. 지금 전기통신사업법에서 일부 금지행위 규정을 매개로 해서 저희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만, 온라인 서비스에서의 이용자 보호를 위한 한국형 DSA 법안을 입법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이용자 보호법이라고 해서 완비가 되면 저희들 업무 영역에 맞게 적극적으로 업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진흥 부분, 특히 지상파 방송이 OTT나 이런 뉴미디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 광고 규제 이런 부분들 완화해서 일단 생태계를 복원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공공성을 확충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